오 오면 오 씨야. 버거 들어간다. 어내팔 어, 아. a 어야, 야나잊는데 아. 야 들어올 수 있냐? 들어올 수 있냐? 여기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오. 자, 오늘 볼게임은 엉켜. 제. 이거 공포 게임 아닌데. 자, 무슨 게임이냐면 파괴, 사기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무너지만 인간으로 변장한 옥토데드를 조종하고 플레이합니다. 음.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바로 그냥 해 볼까요? Let's <Politics> get it. <놀놀�> <end> He's just running late. He's always late. But what on earth is keeping him? Mr. Groom, the wedding is starting. Are you ready? Already? <laughs> You're not even dressed! <laughs> you self presentable. She's waiting for you. But not Oh. Oh, ho. 가자! 예! Yeah. 방석을 치우세요 번져 번져 잡고 번져 번져 오케이 번져 번져 어 잠시만 여기 캐 어디 갔어? 어? 어이 파리! 파리! 어..어.. 으 어, 아. 열쇠를 <laughs> 잠시만 열쇠를... 아니 이거 조작감 씨... 아니 꼬자라고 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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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자라고 오케이 오케이 위에도 오케이 열어 열라고 파 팔이, 팔이 이거 내팔 이거 네팔 맞아 이거 네팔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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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서서히 들어 립니다오 왼쪽은 왼쪽. 오. 야야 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 자. 아니 이거 조작감 쉬 어, 오 오. 오케이 가자. 여기서 다시 손으로 오. 여우씨. 가자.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예 어, 그거만. 예! 오, 나비넥타이. 아, 뭘 계속 찾으래. 어디서 어딨어. 어딨어. 나비넥타이, 나비넥타이. 여기 있나? 음. 오, 면 오잉? 현장을 떠, 현장을 떠. 오케이, 오. 전설의 나비넥타이 찾았다. 아이, 꺼져. 꺼져. 아, 팔, 아, 팔. 에이씨 팔을 움직이다가 물건을 넣으세요 후아 후아 오, 야미! 나비넥타이 내일 끄야 어떻게 착용이라고? 에이 착용 오게이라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무난이에요진행게요 나왔 또 친구 없어 반지를 찾아라고 집에 나또온거 같은데? 누가 봐도 얘기네. 반지가 어디 있더라. 이건 아니고. 오, 반지다. 자, 시, 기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반지 맞아? 팔찌 같은데. 자, 뭐야 팔찌 맞잖아. 그렇게 둘은 결혼을 하는 것이여 듯. 뚫뚫뚫뚫뚫뚫뚫뚫뚫뚫뚫뚫뚫 이게 끝은 아니겠지 오쿠오케 노바디 더스펙오케이케오 시작 좋네 호기로 갔어요 오오 오오 알람 시끄럽게 알람 꺼꺼 알람 꺼 오케이 오케이 그냥 쳐 뽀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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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야 못뽀 부... <laughs> 아니 문이 왜리다 뽀사져 아빠 왔다 아빠 어어 내 다리 오케이 오케이 나도 몰라 물어보지 마 안농 커피? 커피 어디 있는데? 커피 어디죠? 저건 저건가? 시열 것? 어 이거야? 이거야? 오쏠쏠쏠쏠 어, 쏠! 아 이게 커피네. 오케이. 하고 누르면 오. 어 o i 잠시만. 내팔이내팔같지가 네팔 않아 oh, <laughs> 잠깐만 만들어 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버려. 강남자식 커피 만들기. 우유우유좋지아발 <laughs> <고유, 고유> <laughs> 꼈나 봐. 여보 여보. 발었어 여보 말이 너무 많아. 여보 <laughs> 말이 너무 많아. 오유 오케이 따라 따라 개 따라 아빠 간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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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오케이 오개개오오 이거 받은거 맞나? 어때야 아, 아 이게 버가구나 여기다가 어어 어. 아니 <laughs> 조작, 저작... 쇼! 버거 들어간다. 네, 오, 네, 오, 네팔, 네팔. 오, 네, 오, 네팔. 어, 네, 오케이 버거 하나. 오, 버거 탄다. 야 버거 탄다. 어이 버거 탄다. 버거 받아라. 오, 어, 어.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좀더줘 여기 나. 오케이 오케이. 오, 조작. 자, 자. 자 버거 들어간다. 슈. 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와 나이스! 어 뭐야, 봉이왜 이리 많아? 머리 <laughs> 뭐 많아 이게. 꺼져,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나오세요 야구공 나오세요. A few moments later. 너무 안타고, 아이, 나안 해, 나안 해. 산디가끼 이리 와, 이리 와, 나이스 나이스. 오. 가자, 잔디 낄게요. 다버리든지 오, <목소리> <다 버리든지> <목소리> 오 소리, 소리, 소리. 포토 <laughs> 좀 깎아줘야 돼. 응? <목소리> 예. 오, 어, 도끼. 자! 도끼, 파워. 오, 개잘패. 자! <laughs> 예차 네. 오케이. 아, 도깨버려이스 응? 어잡초 잡적 마세뭐 보면 아니, 뽑아. 예. Yeah. 세상아 내가 산다. 세상을 오케이. Okay. 아, 뭐야? 아야 미치. 아이거 어떻게 멈춰? 아니 이거 어떻게 멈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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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oney, honey, what's going on over there? <laughs> <laughs> hmm. Hmm. Anyway, I have a surprise for the whole family. A free trip to the aquarium! Yay! <laughs> I know you think aquariums are festering prisons of iniquity, but I've got to write an article for the paper. Can't you make an exception this time? For me? Hmm. Oh, uh. Groceries! We need to go to the grocery store. We need things like.

잠시만요 o Sodaga, Odici, Venarius p u 기절시켜 기절시켜 기절 l e Kizoshi, k i z o s 어 i h i k s h i k i o s h o i k h s 몰라, 훔칠 거야. 훔칠 거라고 이 자식아. 네 시료은내거야 그냥 훔쳐. 내거이 자식아. 미 시료는 내거야내거야 <laughs> 훔치 성공. 아, 아 예. 야, 내꺼야내내야내 우리 아들도 원해. 야, 영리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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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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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will turn you into moderately priced sauce. Once at once, once at o n e Once at n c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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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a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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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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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h y h y h y h y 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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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a Yeah. Okay. What were you doing back there? Working with us. Answer would be appreciated. with us, I All right. Now that we've got our groceries, it's time to head to the aquarium. Yay! Holy shit! Well, that makes two of us. To the car, kids. Yay! Honey. It's really simple. You can come to the aquarium with your family, or you can walk home alone. Oh! Come on, Dad. What are you waiting for? Now, let's get some tickets. <목소리> 안녕하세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모르니 먼저 갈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어? 조 8. <목소리> 누구야 누구한테 갑니다 한테 이거 등 빨리 등록해 이 자식아 이거 떼버려 또. 이 떼버려 짠 오케이. Okay. 감사해요. <laughs> 어우, 계 Oh, 다어 t 야전 u 나 이제 왔는데. g h 아 let's go. Oh, y e 이 h 뭐야? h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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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I wonder what our lives 오우 철 Oh, 내 a 겠는데 오케이 <laughs> 훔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뽑은 겁니다 이거는 아니 내선물 t know. o k a 야 I'm not sure. I'm that guy's c h e 응 아니야. 오 오. 오. 반칙 아니야. 야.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냐? 들어올 수 있냐 여기를? 여기를 들어올 수 있냐고. 브로지네 위아래 샷 위아래 샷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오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뭐다리로 땡겨. 니야나나 나 직원 아닌데. 손으로 멕까? 샷 오우야. 오! 오. 사웠 사오, 사네 h e 으로왜그라고 여기. 오케이. 오! 지금 뭐해? 짱. 아! 아, 야, 저내 몸에 물고기 있어. 아, 씨발. 도와줘. 좀 도와줘, 이 새끼들아. 아, 물어 죽어요. 아이, 도와주면 맞겠다, 이거. 아, 나. 아, 도와주면 떠나자. 오호.